정말 죽고 싶다는 생각도 많이 했고요.
시간을 맴돌아
딱히 한 게 없는데 애들이
어릴 적 꿈꾸던 곳에 익숙한 목소리 작은 소녀가 소소한 발걸음에 부르던 콧노래.
다수가 저만 계속 괴롭히니까 많이 괴롭고 힘들었던 것 같아요.
호빈이가 착하니까 그냥 시키면 떠오고 그래서 그냥 별 생각 없었어요.
아무도 모르는 비밀의 문에 들어가 마음 가득 소망을 담아 행복한 미소 짓고 몰래 눈물도 훔치고 오늘 이 노래를 부른다.
그냥 진짜 아무 생각 없이 그냥 그런 건데.
선생님이 캠페인 얘기를 하는데 순간 고민이 되더라고요. 내가 내 얘기를 해도 될까? 그렇게 고민하다가 손 들고 말했어요. 더 이상은 안 되겠더라고요.
근데 듣다 보니까 애가 진심으로 상처받고 힘들어하는 것 같아서 저번에 물통일도 그러고 후회하고 있고 사과하고 싶다는 생각도 많이 했어요.
아득한 시간을 되돌아보고 모든 게 선명하지 않더라도 소중했던 추억이 기억들을 지워버린 나의 지난 날들이 또 다른 내일을 묻는다. 모든 게 선명하지 않더라도 소중했던 추억이 기억들을 지워버린
희민아 왜 안 하고 있어? 좀 해. 하는 김에 좀 많이 하고.
지난 날들이 또 다른 내일을
그래서 솔직히 지금은 약간 미안하기도 하고 좀 마음이 좀 그렇네요.
내 모습이 보이지 않아. 앞길도 보이지 않아. 나는 아주 작은 애벌레. 살이 터져
레파토리 딱 세 가지만.
한 번 두 번 다시. 나는 상처 많은 번데기. 추운 겨울이 다가와 힘겨울지도 몰라. 봄바람이 불어오면
안녕하세요. 저희는 번외 동아리 호주 오케스트라입니다.
저희가 해온 학교폭력 예방 캠페인은
하면 돼, 안 돼? 안 되지?
다양한 장소에서 학교폭력 예방을 상징하는 파란색의 풍선을 아이들에게 나눠주며 거리 연주회도 열고 사람다운 너랑 나 우리 되기, 용기 내어 서로에게 다가가기 라는 문구를 이용해 전교회장단과 함께 구호를 외치며 학생들에게 따뜻한 손난로도 나누어 주었는데요.
파란색이 학교폭력 상징이야.
간단하게 정리하자면 학교폭력이란 학생들 사이에서 일어나는 폭력을 통해 다른 학생
또한 이제 고등학교에 들어가는 신입생들을 대상으로 학교폭력 예방 교육을 직접 해보고 저희가 제작한 학교폭력 UCC를 보여주기도 하였습니다.
사막 위를 피해 날아 꽃을 찾아 날아 꽃들의 사랑을 전하는 나비. 날개를 활짝 펴고 세상을 자유롭게 날 거야. 노래하며 춤추는 나는 아름다운 나비. 날개를
폭력 근절하자.
노래하며 춤추는
괴롭히는 사람은 별로 그렇게 별 생각이 안 들었어요. 근데 그 중간에 잠깐 역할을 바꿔서 해봤는데 그때 아, 이런 게 진짜 좀 기분 좀 그랬고 그래서 정말 해서는 안 될 짓이다 이런 생각도 들었고요.
해주세요. 적어도 우리 학교에 온 여러분들 사이에서는 학교폭력이 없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번에 캠페인을 준비하면서 정말 많은 걸 알게 됐고요.
앞으로 이런 기회 있으면 또 다시 한번 해보고 싶은 생각이 듭니다.
아름다운 너랑 나 우리 되기!
둘!
용기 내어 서로에게
근절하자 학교폭력!
하나, 둘, 셋. 근절하자 학교폭력!
근절하자 학교폭력! 화이팅!